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 남도촌놈이 작업하고 생활하는 곳은 이제 봄은 지나서 한 여름이 된 것 같아요. 뭐 봄도 없이 초여름도 없이 그냥 여름이 와보네요. 오늘 또 아침 기온이 16도, 17도 이런 정도 유지를 하다가 한낮에 12시, 1시쯤에는 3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겁나게 덥네요. 올 여름이 진짜 이 전국민을 대상으로 상당히 보대끼는 여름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농사짓는 농사꾼들은 더할 나위 없고. 그래서 지금 여기 하우스가 그 전에 4월 31일 날 정식할 때는 진짜 대한민국에서 저 미친 짓거리 하는 하우스의 고추 정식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지 않은 그런 고추 정식을 했던 남도촌놈이 재배한 650평짜리 고추 하우스입니다. 근데 시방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활착이 잘 되고 있어요. 활착이 아주 멋집니다. 지금 참고로 여기 지금 보이는 곳하고 이쪽 동하고 두 군데는 강별이란 품종이에요. 그리고 저 밑에 쪽 지금 여기 보이는 데 있잖아요. 여기는 그 섣불이란 품종의 한 동을 심었습니다. 섣불이란 품종이고, 그런데 확실히 섣불이 그 성장 속도고 이런 것은 거의 뭐 같은 것 같은데 절간도 작고 분지수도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저게 처음에 한번 정식해 봤을 때에 고추 착과도 엄청 되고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그 뭐 보강을 한다 그래갖고 고추 품종이 그런다 그래서 안 했고 올해 또 다시 했는데요. 진짜 꽃은 가지마다 키는 저리 쬐깐한데 겁나게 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라 허벌나게 폈어요. 지금 요 멀리 영상이 지금 밤 해질 무렵이 돼갖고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강별이란 품종도 이렇게 활착이 돼갖고 좋습니다. 지금 분지마다 다 나오고, 저는 참고로 이게 하도 모종이 안 좋고 진짜 더러운 지저분하고 내버려야 될, 심지 않아야 될 모종을 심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실망하지 않을까 하고, 또 야, 너 하는 짓거리가 그렇지 이런 말 듣기 싫어서, 야, 그 모종도 그런 모종도 진짜 저건 고추 모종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런데 그걸 뭐 살려가지고 진짜 이렇게 성장을 시키고, 야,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그 희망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농사 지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기까지는 충남 서산의 흥농상사 이병민 대표, 그 나이는 젊지만은 참 믿을만한 사람입니다. 기술 분야에서도 많이 알고 참 제가 남도촌놈이 상당히 신임하는, 존경하는 그런, 한마디로 농약 그 육묘하고 또 농약하고 영양제하고 이런 거 파는 약장사입니다. 진짜 약장사를 떠나서 진짜 믿을만 합니다. 남도촌놈이 보장합니다. 이 영상을 올려놓고 걱정이 돼서 자문을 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살릴 수 있을까 하고 통화도 했고 영상도 개인적으로 보내주기도 하고 그래갖고 했던 건데, 이러이러한 자재에 이러이러한 발근제에 미생물제나 랜드콘이나 이런 등등 자재를 소개를 해주고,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에 정식할 때는 제가 2년 전에 하우스에서 염류라든가 pH가 높아갖고 개판 치고 한 300만원 때려 받고도 효과가 못 봤기 때문에 그걸 시도를 해갖고 2년 동안에 250평, 즉 지난번에 그 신초, 고추 신초 올라오는 게 오글오글 해갖고 전체적으로 그런다고 그 하우스였습니다. 거기서 2년 동안 시도를 했는데 너무나 잘 돼가지고 그것을 토대로 이 하우스에도 그렇고 노지에도 그렇고 올해는 고추 모종마다 전체적으로 종이컵 한 컵 정도 35g에서 40g 정도의 상토를 발근제와 미생물제제와 이런 걸 섞어 가지고 정식을 했습니다. 그 파구를 해갖고 거기다 집어넣고 거기다 파구를 했는데, 파구하고 정식을 했는데 상토에다가 진짜 좋습니다. 활착이 뭐 빠릅니다. 좋습니다. 노지도 조만간 아마 지금 뭐 한 12, 3일, 한 15일가량 됐는데 이제 조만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며칠 전 영상에 250평 하우스에 신초가 올라오면서 완전히 응애, 진딧물 또는 바이러스에 걸린 것처럼 오글오글하고 까지고 그런다고 이런 것을 올렸는데, 수많은 분들이 진짜 경험담과 또는 이러이러한 그 정보를 뭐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이런 정보를 올렸는데 댓글에 수많은 분들이 참 답을 주셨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조만간 지금 결정은 났어요. 무엇이 문제였는가, 왜 그랬는가, 이 결정 결과는 잠정적으로 제가 확인하고, 저는 나름대로의 매일같이 그 작업일지를 기록하기 때문에 그날 오후에 영상 올리는 날 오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카메라로 뒷면도 찍어서 확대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는데 응애나 총채라든가 진딧물이라든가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충피해는 아니다 결정을 하고, 저녁에 이제 그 작업일지를 토대로 그날 무슨 무슨 비료, 무슨 무슨 영양제, 무슨 이런 걸 얼마만큼 몇 cc를 첨가를 해갖고 관주를 몇 리터 정도에 넣는가, 몇 분을 넣는가, 이것을 토대로 분석을 한 결과 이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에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제가 기술 자문으로 참 많이 존경하고 많이 믿고 있는 충남 서산의 이병민 대표라든가 충남 서산 흥농상사 이병민 대표라든가 또는 그 제가 구독을 해갖고 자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인, 처음에는 태인 약장사라고 닉네임 그렇게 올랐는데 요즘에는 그걸 바꿨더라고요. 태인 원예 박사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분도 참 농약방을 하면서 하시면서 참 솔직하게 참 거래는 안 해봤지만은 진실되게 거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도 있는 그대로의 사실대로 댓글을 쭉 달아가지고 경험담이라든가 다른 농가에 이러이러한 경험이 있었고 어떻게 처리했다는 거 비율 이런 것도 하고 당신 자기 본인의 처방전이라든가 이런 것도 경험을 해서 해 주셨고, 그 태인 요즘에는 지금 태인 원예 박사라고 나오더라고요, 유튜브 영상에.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오늘 여기 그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이 하우스가 정식 45일차입니다. 이제 44일차, 4일 됐고, 이제 오늘 밤을 자면은 내일 15일 날이 45일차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고추 보십시오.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 저는 이 토양이 얼마나 안 좋은 토양인가, 염류가 이렇게 나왔어요. 보십시오. 염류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염이 두두 개. 여기는 마른 땅이기 때문에, 고랑에 마른 땅이기 때문에 안 올라오는데 염이 이렇게 올라와요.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야, 저기서 어떻게 농사가 될까? 어떻게 고추 모종이, 그도 안 좋은 모종이, 특히 안 좋은 모종이 이렇게 살아날까? 이런 말씀하고 이런 생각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럽니다. 이게 다 염이거든요. 이게 하얀 게 이게 염, 염류의 염류. 이렇게 염류가 심한 전국 하우스 다 이럴 겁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토양의 최악의 조건에서도 그 더러운 안 좋은 모종을 살려냈다는 것을 전국의 모든 그 고추재배 하신 분들이 보시고, 고추 농사든 무슨 농사든 하다가 보면은 잘 돼 나가다가도 어느 순간 기후가 됐든 장마가 됐든 무슨 바람이 됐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본인의 실수가 됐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아주 안 좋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저 영상을 보십시오. 그 안 좋던 모종을 이렇게 키워갖고 이렇게 이제 성장을 시켰습니다. 이제 여기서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 이제 고추만 달면 됩니다. 고추는 지금 칸마다 다 달렸어요. 그리고 하도 안 좋아서 1분지, 2분지까지는 고추를 싹 따냈습니다. 제가 일일이. 그러니까 1분지, 2분지는 고추가 없어요. 싹 따내버리고 보십시오. 고추가. 그러니까 이제 3분지, 4분지부터는 고추를 달 겁니다. 이제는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자부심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하시다 보면은 원상복구가 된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우스에 지난번에 잠깐 언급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문자라든가 이런 걸 보내와요. 지금 전 하우스가 높이가 이 중방꼬리 여기 바닥에서 저기까지요. 중방, 요 중방 요 높이까지 2m 50, 2m, 2m, 2m 50입니다. 아, 2m 2m 50인가? 2m 80인가? 하여튼 그래요. 2m 50인가 80인가 그럴 거예요. 그런데 아마 2m 50 맞을 거야. 만약 키하고 얼마 안 된기로 여기서 잡으면 이렇게 다잖아요. 손에 이렇게 다치니까 다니까. 그런데 중방꼬리가 있어요. 이게 중방꼬리거든요. 중방에다 걸어가지고 이거 중방 파이프인데 중방에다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줄을 씨실원을 묶어가지고 한 줄, 두 줄, 석 줄, 넉 줄, 다섯 줄. 그리고 이 밑에는 철근을 이렇게 구부렸습니다. 나름대로 철근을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저쪽에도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구부려 가지고 양쪽에 V자식으로 구부려 가지고 밑에다 용접을 해서 철근을 달았어요. 그래갖고 여기를 때려 박아요. 바닥에다가. 그래갖고 이것이 지주대 역할을 합니다. 지주대. 지금 저기 보이잖아요. 지금 저쪽 빨간 그 의자 있고 그러는데 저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요 두둑이를 쭉 오면은 저 끝에 저기 끝을 있잖아요. 사다리처럼 생긴 뒤 거기까지가 약 한 90m 됩니다. 길이가. 그런데 그 안에 고추 지주대를 한 개도 안 보여요. 한 개도 없어요. 이런 것들은 전부 아시바 그 이제 연동이기 때문에 파이프, 아시바 그 파이프 기둥이고요. 없습니다. 왜 이걸 없앴냐면 처음에는 저도 2m씩 잘라 가지고 파이프로 다 받고 했는데 하우스라 아무리 저 창문 개폐를 해도 바람이 덜 들어와요. 노지하고는. 그러다 보니까 수정이 떨어지고 그래서 이 줄을 이게 지금 한 30cm 간격 됩니다. 이게 이 공 넓이가 이거 20cm 한 뼘인데 성인 한 뼘인데 이 정도 하면 약 한 30cm 되는데 저는 이 이상 키가 높이 안 올라가요. 1m 50. 저 이마 정도 키 지금 줄이면 돼 있거든요. 여기가요. 제 이마하고 비슷한데 그러니까 한 1m 한 60, 한 70도 채 안 됩니다. 이 줄 높이가 다섯 줄 쳐놓은 높이가. 근데 왜 그러냐면요. 보시면은 이렇게 줄을 보십시오. 흔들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죠. 흔들면 다 저 끝까지 흔들립니다. 이게. 흔들리고 저쪽 가에 저기 사다리 같은 있잖아요. 저기에서 줄을 손으로 이렇게 툭 쳐주면은 이쪽 끝에까지 이쪽 끝에 진동이 가갖고 미세하게도 흔들려요. 그러다 보니까 꽃가루가 한참 터질 무렵 12시쯤 1시쯤 뭐 11시쯤 툭툭 쳐주면은 한 두 번씩만 툭툭 쳐주면은 이거 한 줄, 두 줄, 여기 세 줄, 여기까지 네 줄, 네 줄이 전체적으로 움직여요.
움직이고 이 줄에가, 이 줄 쳐놔둔 거에가 고추대가 다 이제 걸쳐 있습니다. 그러다가 툭툭 치면은 움직여 갖고 꽃가루 수정도 되고, 그래 가지고 이걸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서 다 수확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하우스 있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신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노지도 지금 이걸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노지도 이런 방법을 해서 해볼까라고. 근데 지금 앞으로 이제는 뭐 지금 현재로 봐서는 아주 고추 작황이 좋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염려 덕분에 이 덕입니다. 덕분에 이렇게 작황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그 뭡니까, 고추가 됐던 다른 작물이 됐던 조금 안 좋아지더라도 절대 낙심하지 말고 실패 후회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용기를 갖고 저 처음에 정식했던 이 고추 하우스의 그 영상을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회생이 될 수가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그만 찍고, 올해는 제 영상 그대로 고추 영상이 잘 되면 잘 된 대로, 못 되면 못 된 대로 있는 그대로를 올려드리도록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남도촌놈은 땀 흘리고 흙먼지 마시면서 고생하시는 여러분들의 고생하는 그 저거에 동참하고 같이 항상 즐겁고 행복한 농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갖고 실험하고 또 실패하고 또 성공하고 또 결과를 위해서 최종적인 결과를 놓고 영상을 올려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실패하고 이렇게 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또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남도촌놈을 <clears throat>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 그리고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 또 저희 남도촌놈 농산물을 구매해 주신 소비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감자를 예정대로 한 15일경에 캐려고 그랬는데요. 비가 이틀 3일 멀다 이렇게 비가 와갖고 어제도 가보고 오늘도 좀 밭에를 잠깐 들어가서 제가 일부 봐보니까 저 분은 지금 밖으로 막 배출이 돼갖고 참 맛있게 감자가 지금 정상적으로 예상됐던 대로 됐습니다. 그런데 밭이 지려갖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20일경쯤에나 상황을 봐서 그 무렵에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은 다시 감자 영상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지금 다 사다리 이렇게 왔거든요. 이렇게 지금 줄 매놓은 게 하나, 둘, 셋, 네, 다섯 개요. 여기 다섯 개인데 아까도 말씀 줄을 흔든다 그랬는데 여기를 이렇게 툭툭 쳐줍니다. 여기 공간을 이렇게 쳐주면 줄이 최대한 팽팽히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육안으로는 지금 영상에 표시 안 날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고추가 다 흔들려요. 그래서 이 수정도 잘 되고 또 미세하게라도 흔들어서 수정을 시키는 방법을 저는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이상 남도촌놈 신태수가 고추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내일 부처님 오신 날 휴일인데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